시어머니가 돌아가신 날 남편은 단 한 방울의 눈물도 흘리지 않았다. 장례는 내가 알아서 할게. 당신은 신경 쓰지 마. 그는 그렇게 말했고 나는 그저 조용히 옆에 있었다. 어머니와의 사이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저 그런 관계였다. 결혼하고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시어머니는 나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 애는 괜찮은데 너무 조용하네. 그게 칭찬이었는지 불만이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나는 그 말 이후로 한없이 조심스러운 며느리가 됐다. 그렇다고 갈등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어머니는 항상 혼자 사셨고 우리는 명절이나 기일에만 잠깐 찾아뵈었을 뿐 장례식은 조용했다. 남편은 담담했고 장례 절차도 빠르게 끝났다. 유품은 다 내가 정리할게. 남편이 그렇게 말했지만 그는 결국 손도 대지 못했다. 며칠이 지나도록 박스 하나, 책 한 권도 꺼내지 않은 채 그대로 두었다. 그냥 버릴까 생각 중이야. 아무 의미 없어. 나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 버리기 전에 내가 한번 정리해 볼게. 남편은 무심하게 어깨를 으쓱였다. 내가 좋을 대로 해. 어머니의 집은 오래된 아파트였다. 창틀엔 먼지가 쌓였고 책장 위엔 빛바랜 액자들이 가득했다. 나는 고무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서랍장 하나하나를 열었다. 옷가지, 약봉지, 수첩들. 대부분의 물건은 버려도 무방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서랍장 제일 아래 작은 자물쇠가 달린 상자가 하나 있었다. 열쇠는 따로 없었다. 나는 호기심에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다. 자물쇠는 생각보다 쉽게 풀렸고 뚜껑을 여는 순간 가슴이 묘하게 뻐근해졌다. 그 안엔 사진 한 장과 작은 메모지 한 장이 들어 있었다. 사진 속에는 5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혼자 서 있었다. 단정한 머리, 조금 낯선 이목구비. 나는 그 아이를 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이상하게 어디선가 본 듯한 인상이었다. 그리고 메모지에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다. 이 아이에게 전해줘. 그가 누구인지 이제는 알아야 하니까. 나는 사진 뒷면을 뒤집었다. 거기에는 연도와 이름이 적혀 있었다. 1996.5 12. 정민이 5살. 정민? 나는 다시 사진을 들여다봤다. 이 아이는 누구지?
그리고 문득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 남편의 이름은 정민이었다. 당신 혹시 형제 있어? 그날 저녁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남편은 고개를 저었다. 없어. 외동이었어. 진짜? 혹시 어릴 적 사진 같은 거 있어? 남편은 고개를 갸웃했다. 왜? 갑자기 웬 사진 타령이야? 그냥 정리하다가 궁금해서. 그는 내 질문에 이상할 정도로 무심했다. 나 어릴 적 사진 별로 없어. 엄마가 잘 안 찍었거든. 나는 그날 밤 사진을 다시 꺼내보았다. 정민이, 그 이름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다. 사진 속의 아이는 분명 남편보다 훨씬 어려 보였다. 하지만 이름과 얼굴이 남편과 너무 닮아 있었다. 혹시 그 아이가 남편의 아들이라면? 나는 충격에 휩싸였다. 남편이 아들을 언제, 누구와, 왜 숨겼지? 그럴 리 없다. 결혼 전에 그런 이야기는 단 한 번도 들은 적 없었다. 하지만 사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사진 속 정민이라는 아이는 누가 봐도 남편과 닮아 있었다. 나는 결국 시어머니의 일기장을 뒤지기 시작했다. 낡은 노트 한 권. 그 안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짧은 문장이 가득했다. 정민이를 처음 본 날 나는 그 아이를 안을 수 없었다. 민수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 아이가 그의 아이란 사실을. 그 여자 도대체 왜 나타났던 걸까? 나는 노트를 덮었다. 머리가 어지러웠다. 민수, 남편의 이름, 정민이, 사진 속 아이. 시어머니는 남편에게도 숨긴 채 이 아이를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끝까지 말하지 않고 떠난 것이다. 나는 다시 상자 속을 뒤졌다. 작은 봉투 하나가 손에 잡혔다. 보육원 연락처라고 적힌 메모지. 거기엔 내가 사는 동네에서 멀지 않은 곳의 주소가 적혀 있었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이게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남편이 진실을 모르고 있었다면 나는 그에게 말해야 할지도 몰랐다. 아니면 그 진실을 나 혼자 감당해야 할지도. 보육원이 있던 곳은 지금은 작은 지역 도서관으로 바뀌어 있었다. 입구에 서서 나는 마음을 가다듬었다. 이 주소로 된 보육원이 예전에 있었던 게 맞나요? 도서관 사서에게 물었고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예, 2001년까지 운영되다가 폐쇄됐어요. 운영 기록은 시청 보건복지과로 넘긴 걸로 알아요. 나는 인사를 하고 바로 구청으로 향했다. 구청의 문서 보관실. 먼지 쌓인 문서들이 가득한 공간. 나는 담당 공무원에게 정중하게 사정을 설명했다. 혹시 1996년 2000년 사이에 정민이라는 이름으로 보육원에 있었던 기록이 있을까요? 담당자는 잠시 컴퓨터를 검색하더니 조심스럽게 말했다. 비슷한 이름이 몇 명 있어요. 정확한 생년월일이나 특징이 있으신가요? 나는 시어머니가 남긴 사진 뒷면을 꺼냈다. 1996.5, 12. 정민이 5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아이 정민 입양 기록이 있습니다. 나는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어디로 입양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 개인정보라 상세 주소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서울 강북 쪽으로 입양된 것으로 돼 있어요. 입양자 이름은 장명수 씨. 남자분입니다. 나는 그 이름을 되뇌었다. 장명수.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었다. 그날 저녁 나는 집에 돌아와 남편을 조심스럽게 바라봤다. 남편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소파에 앉아 야구를 보고 있었다. 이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걸까? 내가 모르는 남편의 과거가 점점 커져가는 기분이었다. 며칠 후 나는 장명수라는 이름을 인터넷에서 검색했다. 뉴스, 블로그, 커뮤니티, 주소로까지 모든 걸 뒤졌지만 확실한 인물은 찾지 못했다. 그러던 중 작은 꽃집 하나의 소개글에서 그 이름을 보게 됐다. 장명수 플로리스트, 전직 보육원 출신 디자이너. 주소는 서울 북부, 차로 30분 거리였다. 나는 주저하지 않고 다음 날 그 꽃집으로 향했다. 작은 골목 끝, 햇살이 잘 드는 가게. 유리창 너머로 한 남자가 꽃다발을 정리하고 있었다. 나는 문을 조심스레 열었다. 그는 고개를 들었고 나는 숨을 삼켰다. 사진 속 아이. 눈매, 코선, 표정. 그 아이가 자라면 딱 이런 얼굴일 것이다. 장명수 씨 맞으시죠? 그는 조금 놀란 듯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런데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고인이 되신 한정자 씨의 며느리입니다. 그분이 생전에 남긴 유품 속에서 당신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명수 씨는 말을 잇지 못하고 천천히 의자에 앉았다. 혹시 그분이 제 친모이신가요? 그의 질문은 너무도 조용했고 너무도 정직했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민이라는 이름, 사진, 보육원 기록, 모든 게 일치합니다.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나는 한참을 기다렸다. 그리고 그가 다시 얼굴을 들었을 때 그의 눈가는 붉게 물들어 있었다. 어릴 적 기억이 조금 있어요. 제 손을 꼭 잡고 우는 얼굴이요. 그 사람이 엄마였을까? 늘 생각했는데 답을 못 찾았어요. 이제야 조금 맞춰지는 것 같아요. 제 남편은 그분의 외동아들입니다. 당신은 남편의 아들일 수도 있고 혹은 남편도 몰랐던 시어머니의 또 다른 가족일 수도 있어요. 명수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돌아오는 길 남편에게 어떻게 이 이야기를 꺼낼지 수없이 고민했다. 정말 말해야 할까? 시어머니가 끝까지 숨겼던 진실. 남편이 알지 못한 채 살아온 40년의 시간. 그 안에 이 진실을 어떻게 끼워 넣을 수 있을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대로 묻어둘 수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사진을 내밀었다. 이 아이 기억나? 남편은 사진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그러다 고개를 들고 말했다. 이 사진 우리 집에 있었던 거야? 당신 어머니의 서랍 속에서 찾았어. 그리고 이 아이를 찾았어. 남편은 놀라며 물었다. 찾았다고? 응. 지금은 서울에 있어. 꽃집을 운영하고 있어. 남편은 말이 없었다. 나는 기다렸다. 한참 후 그는 조용히 말했다. 엄마가 왜 아무 말도 안 했을까? 나한테 왜? 나는 천천히 그의 손을 잡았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어. 그저 몰랐을 뿐이야. 이제라도 알게 됐잖아. 그리고 이제부터 어떻게 할지는 우리 몫이야. 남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눈빛은 슬픔과 놀람, 그리고 어렴풋한 후회가 섞여 있었다. 나는 그 순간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어머니가 남긴 건 유산이 아니라 고백이었고 그 고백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그날 이후 남편은 매일 밤 사진을 들여다보았다. 말은 없었지만 그의 표정은 매일 조금씩 달라졌다. 처음엔 충격, 그 다음은 멍한 공허함, 그리고 지금은 뭔가를 갈망하는 듯한 눈빛이었다. 그 사람, 지금 뭐하고 산다고 했지? 남편이 어느 날 문득 물었다. 꽃집을 운영하고 있어. 강북 쪽에서. 혼자? 응. 혼자 살고 있대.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그 사람도 나랑 같은 엄마를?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정확히 말하면 아직 아무것도 확정된 건 없었다. 명수 씨와 남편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 어쩌면 시어머니가 다른 사람의 아이를 마음으로 품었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 아이가 남편과 연결되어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었다. 보고 싶어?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남편은 한참을 말이 없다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무서워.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그냥 그 사람 앞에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줘. 나쁜 사람 아니라는 거 그 사람도 곧 알게 될 거야. 며칠 후 남편은 정장을 꺼내 입었다. 정장을 입는 그의 모습은 어딘가 어색하고 불안해 보였다. 나는 작은 꽃다발을 들려주며 말했다. 이거 내가 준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 정리용이야. 그는 작게 웃었다. 강북의 작은 꽃집. 명수 씨는 우리가 들어서자 조용히 웃으며 인사했다. 어서 오세요. 남편은 그의 앞에 섰다. 한동안 말이 없었다. 나는 조용히 뒤로 물러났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니요, 처음 뵙습니다. 하지만 사진은 봤습니다. 어머니, 맞으시죠? 한정자 씨. 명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분이 제게 유일하게 엄마라고 느껴졌던 사람이에요. 남편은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말했다. 저는 그분의 아들입니다. 정적이 흘렀다. 꽃잎이 천천히 떨어지는 소리만 가게 안에 울렸다. 명수 씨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럼 우리는 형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남편이 먼저 말했다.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머니가 당신을 마지막까지 마음에 품고 계셨다면 그게 가족 아닌가요? 그 말에 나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내가 10년을 함께 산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처음 알았다. 명수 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작은 사진 액자를 꺼냈다. 시어머니의 사진이었다. 그분이 주신 건 살아갈 용기였어요. 그게 가족이라면 저도 당신을 가족이라 생각하겠습니다. 그날 우리는 꽃집 안에서 작은 식사를 함께 했다. 김밥, 떡, 따뜻한 차 한 잔. 대단한 건 아니었지만 그 자리는 어떤 잔치상보다 진심이 가득했다. 돌아오는 길 남편이 말했다. 사실 처음엔 받아들이기 힘들었어. 왜 우리 가족이 이런 식으로 넓어져야 하나, 왜 지금에서야. 그런 생각. 근데 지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가 끝까지 말하지 못한 이유도 그게 너무 무겁고 너무 미안해서 말을 못했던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도 당신은 그걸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 가족이 조금 더 따뜻해진 것 같아. 남편은 조용히 내 손을 잡았다. 그 이후 명수 씨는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기 시작했다. 명절이 되면 작은 떡 한 접시를 들고 찾아왔고 남편은 그와 함께 고기를 굽기도 했다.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취한 채 말했다. 나 어릴 때 되게 외로웠거든. 근데 이상하게 요즘 좀 덜 외로워. 그 말에 나는 울컥했다. 어머니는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진실은 우리의 거리를 조금씩 좁혀주고 있었다. 가족은 같은 피보다 같은 마음을 나누는 거라고 그녀는 말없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었다.
눈 오는 겨울날 우리는 어머니의 묘소에 함께 섰다. 남편, 나, 그리고 명수 씨. 세 사람의 그림자가 눈 위에 나란히 드리워졌다. 어머니의 비석 앞에 작은 꽃다발을 올려두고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어머니, 이젠 우리 조금은 덜 어색하게 가족이 되어가고 있어요. 묘소를 나오는 길에 남편이 말했다. 당신 덕분이야. 내가 이 진실을 마주할 수 있었던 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이건 어머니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야. 진실을 외면하지 말라는 그분만의 방식. 하늘엔 눈이 소복이 내리고 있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은 조금 더 서툴지만 단단해졌다. 말로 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더는 과거에 묶이지 않은 채 앞을 보며 걸어가기 시작했다. 시어머니가 떠난 후에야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되었다. 그날 이후 명수 씨는 우리 삶에 천천히 스며들었다. 처음엔 조심스러웠다. 명수 씨도 우리도 어디까지 다가가야 할지, 어디까지 허용해야 할지 모두가 눈치를 보며 한 걸음씩 내딛었다. 하지만 그 서툰 시간이 우리를 천천히 묶어주었다. 명수 씨는 여전히 꽃집을 운영했고 남편은 종종 주말마다 도와주러 갔다. 함께 화분을 나르고 새로운 화초에 물을 주고 가게 문을 닫고 나서 조용히 맥주 한 캔을 마셨다. 그들은 묻지 않았다. 우리 진짜 형제일까? 같은 질문은 굳이 하지 않았다. 그저 오늘은 힘들었지. 이 꽃 진짜 잘 폈네. 그런 말들로 마음을 주고받았다. 어느 날 남편이 말했다. 그 사람 엄마한테 편지 썼대. 나는 고개를 돌려 물었다. 무슨 편지? 그러니까 그냥 혼잣말 같은 거. 꽃집 안에 조그만 액자틀 있거든. 거기다 엄마 사진 올려놓고 가끔 글 남긴대. 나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웃었다. 그 사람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녀를 보내고 있었구나. 명수 씨가 쓴 편지를 나중에 우연히 읽게 된 날이 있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이 남기고 간 그 침묵, 나는 원망도 했고 기다리기도 했어요. 이젠 그 침묵 안에 마음이 있었다는 걸 알아요. 당신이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안고 살아온 거였다는 걸. 나는 그 글을 한참 동안 붙들고 있었다. 어떤 고백보다 더 깊은 용서가 거기 있었다. 어머니의 생신이 다가왔다. 그날 우리는 어머니 묘소 앞에서 조촐한 생일상을 차렸다. 케이크 하나, 귤 몇 개, 꽃다발. 명수 씨는 조심스럽게 손편지를 올렸다. 남편은 조용히 술 한 잔을 올렸고 나는 사진을 닦았다. 세 사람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바람이 잔잔히 불었고 하늘은 맑았다. 그날의 햇살이 유독 따뜻하게 느껴졌다. 집에 돌아오는 길 남편이 말했다. 사실은 예전에 엄마한테 서운한 게 많았거든. 가끔은 왜 이렇게 내 얘기에 관심이 없을까 싶었고 내가 정말 그 사람 아들 맞나 싶기도 했고. 근데 요즘은 그 마음이 좀 이해돼. 나는 조용히 물었다. 뭐가? 그 사람도 자기 마음을 말할 줄 몰랐던 거야. 사랑은 있었는데 표현을 못한 거지. 그 말을 들으면서 나는 시어머니의 낡은 일기장을 떠올렸다. 가끔은 억울하고 가끔은 미안하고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그녀. 그녀는 우리에게 완벽한 엄마는 아니었지만 진심만큼은 진짜였던 사람이다. 몇 달 후 명수 씨는 작은 전시회를 열었다. 꽃을 주제로 한 사진과 직접 만든 꽃장식들이 전시되었다. 그중 한 작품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가족은 끝나지 않는 이야기. 나는 그 문장을 보며 작게 웃었다. 맞다. 가족은 완성되지 않는다. 언제나 이어지고 계속 덧붙여지고 서로 다른 마음들이 시간을 걸쳐 맞닿는 것이다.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물었다. 이제는 덜 외로워? 남편은 웃으며 말했다. 응. 엄마가 떠났는데 희한하게 요즘 더 따뜻해. 나는 그 대답이 너무도 따뜻해서 가슴 한구석이 먹먹해졌다. 가끔은 유산보다 더 큰 유산이 있다. 말 한마디 남기지 않고 떠났지만 그 침묵 안에 담겨있던 진심. 그리고 그 침묵이 연결해준 또 다른 사람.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것 같았지만 사실 우리 가족에게 가장 큰 선물을 남긴 것이다.
지금 우리 가족은 예전보다 더 풍성하다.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때때로 서운한 감정도 솔직하게 나눌 수 있게 되었다. 우리는 여전히 서툴고 조용하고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 가족 같다. 꽃은 피고 지고 또 피어난다. 사람의 마음도 그렇다. 진실을 마주하고 한번 울고 그 다음엔 조금씩 다시 살아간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가족이 되어간다.